지금부터 보실 시는 한 편이지만 읽는 방식에 따라 네 편이 됩니다. 처음엔 한문 회처럼 보입니다. 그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, 다시 아래에서 위로 의미가 뒤집힙니다. 조금 더 보면 문장이 서로를 비추고 가로와 세로가 서로의 이유가 됩니다. 행복한 인생은 내용보다 구조가 먼저 말을 거는 시입니다. 행복이라는 게 그렇지 않나요? 하나인 줄 알았는데 살다 보면 여러 겹으로 드러나는 것. 이 시는 읽으라고 만든 게 아니라 풀어보라고 만든 시, 그리고 마지막엔 그냥 웃게 되는 시입니다. 한 편의 글이 네 편이 되는 순간, 그게 바로 이 퍼즐스의 완성입니다. 노란색 예각 글은 거꾸로 읽을 수 있는 해문입니다. 시계 방향으로 읽어보겠습니다. 인연 중 인연 다 좋게 살게나, 신랑 신부 신나게 웃는 부부, 상향적 질의 삶 다습다, 편한 친한 정다운 행복인. 반시계 방향으로 읽어보겠습니다. 인복 행운 다정한 친한 편, 다습다 삶의 질적 향상, 부부는 웃게나 신부 신랑 신나게 살게 좋다 연인 중 연인. 가운데 파란색 부분은 행복한 인생 가로세로 같은 시입니다. 행복한 인생, 복만이 생긴 한이 없다네, 인생 다 흥미 생긴 내 미소. 이젠 퍼즐시를 일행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인연 중 인연 다 좋게 살게나, 복을 지어 부부로 맺어주신 행운에 감사하는 삶이걸랑, 운명적 행복한 인생의 쇄신, 다양한 복만이 생긴 내 신부, 정령코 한이 없다 내게 헌신, 한 세상 인생 다 흥미롭구나, 친근히 생긴 내 미소 머금게, 한사코 찾는 행복만이 기웃, 편없이 사랑 가운데 잘 사는 다습다 삶의 질적 향상 부부. 이 퍼즐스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